네, 간밤에 글로벌 증시 상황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미국 증시, 유럽 증시 모두 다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하는 흐름이었는데요. 이런 가운데 아시아 증시는 이전 거래일의 강세 흐름에 약간 부담을 느끼면서 이 대륙별로 좀 혼조 양상을 나타내는 흐름이었습니다. 미국 증시의 상승 재료 고용이었고요. 유럽 증시의 상승 재료는 이 드라기 총재의 이 입김 효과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미국 증시 마감 상황부터 정리해 보겠습니다. 미국 증시는요, 이날 다소 짧은 거래를 보여줬습니다. 아무래도 현지 시간 사 일 독립기념일이기 때문에요. 이것을 맞이해서 이날은 오후 한 시에 조기 폐장을 했습니다. 채권시장 역시 오후 두 시에 장을 마쳤는데요. 짧지만 굵은 하루를 보냈습니다. 내용을 더 좀 들여다보면은요, 고용 보고서가 발표가 됐죠. 유월에 신규 취업자 수는 늘어나고 실업률이 낮아지는 좀 질적으로 고용이 좋아지는 흐름을 보였다라는 점, 이날의 상승 재료가 됐습니다. 이런 가운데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사상 처음으로 만 칠천 선 위에서의 거래를 보여주면서 이날 기록을 쓰는 하루였는데요. 삼 대 지수 모두 다 올랐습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부터 좀 더 자세히 체크를 해보죠. 이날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 종가입니다. 전거래일 대비 영 점 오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만 칠천육십팔 점 이육 포인트 거래 마쳤고요. 장중 내내 플러스권에서의 견조한 하루를 보여줬습니다. 우선 시초가 같은 경우는 만 칠천 선 약간 아래에서 형성이 됐습니다. 만 육천구백칠십구 포인트에서 형성이 된 이후에 꾸준히 좀 상승 흐름을 보여줬고요. 장중 한때는 만 칠천칠십사 점 육오까지 오르면서 장중 기준으로도 다시금 기록을 쓰는 하루였습니다. 서른 개 구성 종목들의 흐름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오른 종목이 월등히 많았는데요. 스물일곱 종목이 오르고 단 세 종목만이 하락했습니다. 십 퍼센트 정도만 밀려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겠습니다. 가장 탄력이 좋았던 종목 금융주에서 나왔습니다. 골드만삭스 이날 일 점 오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가장 선전을 했고요. 이어서 중장비 업체 캐터필러가 일 점 사 퍼센트가량 오르면서 그 뒤를 이었습니다. 이 밖에도 유나이티드 헬스그룹, 엑손모빌, 지이, 어, 나이키, 비자 순으로 상승 탄력이 좋았고요. 이들 종목은 일 퍼센트 안팎의 강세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반면에 조정받은 세 종목 보겠습니다. 이날 상승 시세에 동참하지 못한 종목은요. 존슨앤존슨 이날 약보합권에서 거래를 마쳤고요. 이 밖에도 마이크로소프트나 코카콜라 이 세 종목은 이날 약보합권에서 거래를 마치는 흐름 보여줬습니다. 이어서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보겠습니다. 에스앤피 오백도 다시금 기록을 쓰는 흐름이었고요. 특히나 이 이천 포인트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좀 높아지고 있는 구간입니다. 이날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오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상승폭 같은 경우는요, 다우존스 산업평균 지수와 비슷했고요. 종가는 천구백팔십오 점 사사 포인트에 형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천 포인트, 이제 십오 포인트 정도만 남겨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각에서는 이날 조기 폐장하지 않고 꾸준히 좀 이어졌다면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상승 탄력을 꾸준히 높이면서 이천 선을 봤을 텐데라는 다소 아쉬움 섞인 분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이어서 나스닥 살펴보겠습니다. 나스닥도 강한 탄력을 보여줬습니다. 이날 나스닥 종가는요, 영 점 육삼 퍼센트 상승한 사천사백팔십오 점 구삼 포인트의 거래 마쳤고요. 꾸준히 고점을 높여가는 견조한 흐름 보여줬습니다. 특징적인 종목 보겠습니다. 얼마 전 국내 증시에서도 엘이디 관련주들이 리포트 효과로 인해서 한 차례 주목을 받았는데요. 이제 이 미국 증시에서도 관련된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글로벌 이 엘이디 대표 업체 크리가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 이 글로벌 투자평가사인 오펜하이머 쪽에서 이 크리에 대한 투자 의견을 상향 조정했습니다. 기존에는 시장 수익률이었는데 시장 수익률 상회로 한 단계 올려잡았고요. 이에 화답하듯 주가도 강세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이날 크리는 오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종가는 삼십이 점 팔삼 달러에 만들어졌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요, 이 대형 트럭 제조업체 페카라는 곳이 있는데요. 이 업체는요, 독일의 폭스바겐이 인수 의향을 밝힐 것이다라는 관측이 나오면서 이날 급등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폭스바겐으로 피인수가 기대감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에 따라서 페카의 주가 오 점 사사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육십칠 점 이오 달러 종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어서 유럽 증시 가보시죠. 유럽 증시는 미국 증시보다도 더 좋았습니다. 이벤트가 있었는데요. 이달 이십이일 통화정책회의가 있었습니다. 기준금리는 그대로 동결을 했는데 이것보다도 더 주목을 받았던 사항은 바로 마리오 드라기 총재의 기자회견이었는데요. 여기에서는 기준금리를 상당 수준 유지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특히나 이 물가 상승률이 이씨비의 목표치인 이 퍼센트에 근접한 수준으로 돌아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그리고 이 이씨비가 신속한 추가 통화 완화 정책을 실시할 수도 있다라는 발언을 덧붙이면서 이 경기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높았는데요. 영국 에프티에스이 백 지수 영 점 칠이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독일 닥스 삼십 지수가 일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그리고 프랑스 캬크 사십 지수 일 점 영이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특히나 독일 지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면서 다시금 만선 위로 올라서는 흐름 보여줬습니다. 아시아 증시 넘어가겠습니다. 혼조 양상을 띄었는데요. 먼저 일본 니케이 이백이십오 지수입니다. 이날은 관망세를 나타냈고요. 앞서서 사흘 연속 올랐기 때문에 약간의 좀 차익 실현 매도 물량이 나왔습니다. 소폭 하락했는데 영 점 일사 퍼센트 조정을 받았고요. 중국 증시로 넘어가겠습니다. 중국은 소폭 오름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상하이 종합지수 영 점 일구 퍼센트 상승하는 흐름. 대만을 좀 눈여겨보셔야 되는데요. 대만 영 점 사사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육 년 칠 개월 만에 최고치를 경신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홍콩 증시 같은 경우는 약간의 조정을 받았고요. 인도 증시도 하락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글로벌 증시 마감 시황이었습니다.